현금 부족해도 내 집 마련 가능하게 도와드리는 정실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인천 검암동에 위치한 신축 3룸입니다. 현재 잔여 3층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며 막힘 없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고 사생활 보호 차원의 루바 셔터를 설치하였습니다. 대면형 주방에는 냉장고 2대 자리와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으며 광파 오븐 레인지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12자 붙박이장과 서브욕실이 있으며 다른 방 2개도 영상에서 보시듯이 활용도 높은 방 크기이며 사생활 보호 차원의 루바 셔터를 창문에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거실과 방 3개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별도 에어컨을 설치하실 필요는 없는 신축 현장입니다. 검암역 대중교통 7분, 초등학교는 바로 옆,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모두 도보 가능하며 대형마트, 병원, 은행 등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주차장은 밀고 당기고 없는 자주식 일렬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분양가 2억 7,900만 원으로 영상에서 보시는 3층 한 세대만 할인 분양 중입니다. 실입주금은 4천만 원이며 부족 시 추가 대출 진행 가능하니 어려워 마시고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